상명대학교 K-MOOC 인공지능 시대의 사회적 쟁점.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피부로 느끼는 인공지능 시대. 인간의 직업 경계에 대한 위협. 인공지능의 윤리적인 문제. 인공지능으로 지배당할 것인가, 지배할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인공지능이 갖춰야 할 시스템적인 역할과 국가적으로 필요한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강의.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적절한 규제와 철저한 관리를 통해 이러한 위협을 최소화. 인공지능 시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기대하는 강좌. 상명대학교 인공지능 시대의 사회적 쟁점에서 만나요.